드디어 가야국을 정복했다. 이제야말로 북벌을 시작할 때가 왔도다.
폐하, 말씀드리기 송구스럽사오나 이 땅 서쪽 평야 지역에 있는 고해진국과 친미다래국을 먼저 점령하시는 것이 훗일을 위해서 나을 것이라 사료되옵니다.
나도 그 나라들에 대해서 들었지만 오늘 가야국을 복속시켰다는 소식을 들으면 스스로 항복하지 않겠소이까?
그렇지 않소. 그곳은 끝없는 평야가 이어진 기름진 땅이오. 비록 지금은 그들의 힘이 미약하다고 하나 우리가 북벌을 시작할 때는 후방의 위협이 될 수 있소이다.
목라근자 장군의 말이 맞소. 다음엔 그 나라들을 정벌해야 할 것이오. 막고의 장군은 지금 태자가 있는 우해성으로 가서 태자를 도와 먼저 고해진국을 점령하시오.
예, 분부대로 하겠사옵니다. 오늘만 기다렸습니다.
빨리 빨리.
전진하라!
그게 좋겠군요. 빨리 빨리.
전진하라! 어서 어서! 전진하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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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곧 가겠습니다. 전진하라!
빨리 빨리.
기다렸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그게 좋겠군요. 그게 좋겠군요. 그게 좋겠군요.
네.
공격하라!
그게 좋겠군요. 그게 좋겠군요.
주의를 경계하라. 빨리 가지요.
그게 좋겠군요.
어서 갑시다. 가자.
빨리 가지요.
오늘만 기다렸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네, 네.
오늘만 기다렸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막고입니다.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오랜만입니다, 마코의 장군님. 참으로 잘 오셨습니다.
이곳까지 오는데 적의 무기 만만치 않았습니다. 성 밖에서 싸운 적들도 철제 무기를 지니고 있더군요.
이곳에는 광산이 여러 군데 있어서 저들도 철기로 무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폐하께 반드시 승전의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무리하지는 마십시오. 저들도 아마 단단히 대비하고 있을 것이옵니다.
밥 먹고 하죠. 알겠습니다요. 가고 있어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예.
밥 먹고 하죠.
나 여기 있다. 빨리 가겠다.
가고 있어요. 밥 먹고 하죠. 벌써 배가 고프네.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집결지가 설정되었습니다.
됐습니다.
예.
밥 먹고 하죠. 벌써 배가 고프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벌써 배가 고프네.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저를 불렀습니까? 그게 좋겠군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벌써 배가 고프네요.
백전 빨리 빨리.
벌써 배가 고프네. 그렇게 하지요.
막고에 갑시다. 전진하라!
새참은 언제 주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레벨이 올랐습니다.
백제의 중흥을 위해
밥 먹고 하죠.
나 여기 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그렇게 하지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알겠습니다요.
잠시 방심했을 뿐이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밥 먹고 하죠. 그렇게 하지요. 그렇게 하지요.
이렇게 강할
새참은 언제 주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쌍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일반 화살이 선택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힘이 펄펄 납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하고 있어요. 힘이 펄펄 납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백전 불세.
새참은 언제 주나요? 알겠습니다요. 알겠습니다요.
군량이 부족합니다.
힘이 펄펄 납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일해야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알겠습니다요.
화살이 부족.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가고 있어요. 밥 먹고 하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일해야죠.
생산이 완료됐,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힘이 펄펄 납니다.
백전불태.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네, 네. 빨리 빨리.
밥 먹고 하죠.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밥 먹고 하죠. 가고 있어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네, 네. 주의를 경계하라. 각오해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설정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그렇게 하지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먹었으니 일해야죠. 벌써 배가 고프네. 알겠습니다요. 가고 있어요.
벌써 배가 고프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있어요. 밥 먹고 하죠. 알겠습니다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일해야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가고 있어요. 그렇게 하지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어서 어서.
밥 먹고 하죠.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아버지의 원수를 갚겠다.
어디로 갈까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하지요. 벌써 배가 고프네. 그렇게 하지요. 밥 먹고 하죠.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백전불태. 빨리 빨리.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힘이 펄펄 납니다.
어디로 갈까요? 가자. 가자.
백전불태. 빨리 빨리. 백전불태. 빨리 빨리. 네, 네. 주의를 경계하라. 네, 네. 네, 네. 빨리 빨리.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모두 집결하라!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가고 있어요.
네. 자, 어서 어서. 가자.
벌써 배가 고프네. 밥 먹고 하죠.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명하십시오. 빨리 가지요. 빨리 가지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나 여기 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그렇게 하지요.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백제의 중흥을 위해 빨리 가겠다.
예, 기다렸습니다.
백제의 중흥을 위해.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벌써 배가 고프네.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까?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분량이 부족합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하십시오. 빨리 가지요. 빨리. 빨리 가지요.
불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어서.
생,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쌍화살이 선택됐습니다.
기다렸습니다.
네, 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하십시오. 기다렸습니다.
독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백제의 중흥을 위해.
명하십시오.
백제의 중흥을 위해. 지금 그리 간다. 지금 그리 간다. 빨리 가겠다. 네, 네.
빨리 가지요.
지금 그리 간다.
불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독화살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쌍화살이 선택됐습니다.
네, 네.
불화살이 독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불화살이 선택됐습니다.
나 여기 있다. 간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각오해라. 명하십시오. 빨리 가지요.
네, 네.
놔라.
독화살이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레벨이 올랐습니다.
백제의 중흥을 위해.
불화살이 선택됐습니다.
후회하게 될 거다. 오래 기다렸다. 마라. 빨리 가겠다. 후회하게 될 거다.
이상은 못 참는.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 생산이 완료됐 쌍화살이 선택됐습니다.
명하십시오. 빨리 가지요.
나 여기 있다.
명하십시오. 가지요. 빨리 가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알겠습니다요.
예. 명하십시오.
독화살이 선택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있어요.
네, 네. 네, 네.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화살이 부족합니다. 쌍화살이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생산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백전불태.
명하십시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알겠습니다요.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백전불태. 백전불태. 주의를 경계하라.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하십시오.
주의를 경계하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주의를 경계하라. 빨리 빨리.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주의를 경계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밥 먹고 하죠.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주의를 경계하라. 네, 네. 주의를 경계하라.
명하십시오.
주의를 경계하라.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빨리 빨리. 네, 네. 빨리 빨리.
독화살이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쌍화살이 선택됐습니다.
백전불태. 네, 네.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오래 기다렸나? 빨리 가겠다. 지금 그리 간다. 지금 그리 간다. 빨리 가겠다. 몸을 대지 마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예.
레벨이 올랐습니다.
기다렸습니다. 빨리 가지요. 예.
빨리 가겠다. 네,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백제의 중흥을 위해.
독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쌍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주화살이 선택됐습니다. 화살이 부족합니다. 쌍화살이 선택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빨리 가지요.
일반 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오래 기다렸나?
명하십시오.
쌍화살이 선택됐습니다.
백전불태. 빨리 빨리.
돌쇠 아버지. 화살이 부족합니다. 일반 화살이 선택됐습니다.
명하십시오.
주의를 경계하라.
빨리 가지요.
돌쇠 아버지.
주의를 경계하라.
빨리 가지요.
주의를 경계하라. 주의를 경계하라.
새참은 언제 주나요? 네.
백전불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빨리 빨리. 주의를 경계하라. 빨리 빨리. 백전불태. 네, 네.
기다렸습니다. 빨리 가지요.
주의를 경계하라.
불화살이 선택됐습니다.